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World Trinity University 한국 캠퍼스에서 복음의 5대 강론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게 된 김다니엘 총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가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? 이 복음은 기쁨의 소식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헬라어로는 εὐαγγέλιον라고 하는 말인데, 그 기쁨의 소식이라 하는 그 내용 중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, 어떤 기쁨일까? 그리고 영원한 기쁨이 어떤 기쁨일까? 이렇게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없어지지 아니하는 기쁨, 이런 기쁨이 오늘 이 땅에 누굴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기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세상의 모든 사는 인류가 국경을 초월하고 또 인종을 초월하고 세계가 초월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두 번째는 영접해야 된다. 세 번째는 고백해야 된다. 네 번째는 붙잡아야 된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임마누엘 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, 고백, 붙잡고 임마누엘 해야 할까요? 그것은 이 세상에 유일하게 또 이 세상의 모든 인류를 초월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, 고백, 붙잡고 임마누엘 하는 사람에게는 죄 문제를 해결해 준다. 두 번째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. 세 번째는 축복 문제를 해결해 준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세상에 어떤 무엇으로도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자가 있습니까? 또 구원 문제를 해결할 자가 있을까요? 그리고 진정한 축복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있을까? 그리고 해결할 존재가 있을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 문제 해결, 축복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성경 66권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. 구원 문제를 해결한다. 축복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죄라고 하는 것을 한번 우리가 따져보겠습니다. 이 죄가 어떠한 죄인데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가? 이 죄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죄는 첫째로 원죄, 그것을 이제 과거의 죄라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현재의 죄, 이것은 현장에 짓는 죄라 해서 이 현재의 죄를 우리가 분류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에는 미래의 죄, 우리가 인생이 내일부터 죽을 때까지 짓는 죄를 미래의 죄라. 오늘 현장의 삶의 현장에서 짓는 죄가 현재의 죄라. 그리고 이 과거의 죄라 하면 과거의 죄는 원죄를 말하는데 이 원죄는 여러분이 지은 죄가 아닙니다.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죄, 그것을 원죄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, 이 원죄 아래 모든 인류는 속해 있다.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은 다 원죄 아래에 있습니다. 잘난 사람, 못난 사람, 어린아이고 또 젊은이고 또 노인들이고 할 거 없이 다 누구든지 이 원죄 아래서 있다. 그 원죄 아래에 있는 사람은 어떠한 이제 우리가 죄책이 따라오는가? 그것은 죄책이 따라오는데 저주 아래, 심판 아래, 형벌 아래, 진노 아래, 흑암 아래, 사망 아래 온 인류가 존재하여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해 드립니다. 또 그뿐입니까? 우리가 전적 오염, 전적 부패, 전적 타락 아래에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이렇게 오늘 전적 타락, 전적 부패, 전적 오염된 우리 인류, 그 다음에 저주와 심판과 형벌과 진노와 흑암과 사망 아래에 있는 이 모든 죄 문제, 원죄 아래에 있는 모든 인류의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있는가? 해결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. 어느 종교도 이 죄 문제를 해결 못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땅의 인류의 종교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. 그 종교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? 종교라고 하는 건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겁니다. 왜 인간이 신을 찾아갈까요? 그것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, 또 구원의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, 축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류 종교를 가지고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종교 생활로는, 종교의 틀로는, 종교의 모든 내용으로는 절대로 죄 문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구원 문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축복 문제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더구나 우리의 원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, 또 저주와 심판과 형벌과 진노와 흑암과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, 전적 오염과 전적 타락과 전적 부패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. 그것이 12월 25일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되겠습니다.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누구냐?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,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보배로운 피 흘려 죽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40일 만에 하늘로 승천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이제 오셔서 33살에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40일 만에 하늘로 승천해 올라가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두 가지. 하나는 속죄의 죽음, 하나는 대속적 죽음입니다. 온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의 모든 죄를, 업보를 다 한 놈에 걸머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인류의 60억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속죄의 죽음입니다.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 문제, 원죄, 또 죄책 문제, 저주, 심판, 형벌, 진노, 흑암, 사망의 문제, 전적 오염과 전적 타락과 전적의 부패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단순한 죽음이 아니고 인류의 죄를 한꺼번에 십자가에 못 박아 사망시킨 분이 누구냐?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당신이 죽으면서 죄를 걸머지고 다 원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그리고 저주, 심판, 형벌, 진노, 흑암, 사망을 십자가에 못 박아 사망시키셨습니다. 그리고 전적 오염을 사망시키고 전적 부패를 사망시키고 전적 타락을 사망시키셨다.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수가 그리스도. 자, 예수라고 하는 말은 뭐냐? 예수는 인명인데 그 인명은 구원이라는 뜻이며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이 예수라는 말입니다. 예수. 그 다음에 그리스도. 이 그리스도라 하는 것은 머리에 기름을 부음을 받았다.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. 그래서 기름을 붓다고 하는 뜻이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오셨습니다. 그 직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될 때 머리에 기름을 붓고 선지자가 될 때 기름을 붓고 제사장이 될 때 기름을 붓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삼중직을 가지고 오셨다. 직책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은 왕이시다 이 말이에요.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왕 중의 왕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선지자 중에 선지자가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죄값을 다 사하시고 그 다음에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. 구원 문제 해결해 주셨습니다. 축복 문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 시간 나와 여러분 누구든지 이 땅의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세상의 인종을 초월하고 국경을 초월하고 전 세계가 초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고 영접, 고백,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하면 죄 문제 해결, 구원 문제 해결, 축복 문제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복음이요. 이것이 기쁨의 소식 중에 기쁨의 소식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